네, 안녕하십니까. 진정 배우를 꿈꾸는 사람들의 멘토 K액팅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맞춤식 연기 교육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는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맞춤식 연기 교육, 그러면 1:1 개인 레슨 같은 게 맞춤식 연기 교육인가요? 뭐 이렇게 이제 물어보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뭐 비슷할 수 있는데요. 연기는 언제나 맨투맨 방식일 수밖에 없죠. 근데 굳이 1:1 개인 레슨만 맞춤식 연기 교육이 아니라 그냥 그룹 레슨을 하든 아니면 내가 연극 제작 공연을 하든 다 이게 맞춤식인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A라는 인물이 있는데 A라는 인물이 성격이 급해서 말이 되게 빨라요. 그럼 이 친구는 말을 좀 천천히 하게끔 해야겠죠. 그래야지 대사가 전달이 될 테니까. 그러니까 이 친구의 급한 성격, 빠른 말을 교정을 해서 정상적인 말이 될 수 있게끔 하고 이 친구의 대사가 관객들한테 정확하게 전달될 수 있게끔 그런 훈련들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누군가는 또 굉장히 이렇게 up이 돼 있어갖고 항상 텐션이 돼 있어갖고 소리가 떠요. 그럼 소리가 뜨지 않게끔 해야죠. 소리가 뜨거나 호흡이 뜨거나 대사가 뜨거나 뭐 여러분들 연기 배우다 보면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죠. 근데 이 뜬 걸 가라앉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안정적인 톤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누군가는 대사를 할 때 되게 에너지가 없어, 메가리가 없어. 그럼 이 친구는 뭔가 이렇게 텐션을 끌어올려서 뭔가 메가리 있고 에너지 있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이게 사람마다 조금씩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는 에너지가 너무 쓸데없이 커서 그걸 좀 이렇게 눌러줄 필요가 있고요. 누군가는 너무 에너지가 없어서 그걸 좀 끌어줄 필요가 있고, 누군가는 또 생각이 너무 많아서 쓸데없는 생각을 안 하고 연기에 집중하게끔 할 필요가 있고, 누군가는 연기할 때 너무 이렇게 텐션이 들어가면 그 긴장을 자꾸 이완시키고 풀어줄 필요가 있고, 그런 식으로 이제 접근을 하는 거죠. 즉 맞춤식 연기 교육이라고 하는 건 뭐 1:1 개인 레슨만 해당하는 내용이 아니라 내가 그룹 레슨을 해도 만약에 6명의 사람이 수업을 들어요. 그러면 6명의 사람이 똑같은 대사를 해도 각자 좀 다른 문제들이 발생합니다. 그러면 그 맞춤식 연기 교육에 어떤 공통 분모는 없느냐? 있죠. 공통적으로 벌어지는 문제는 있어요. 그러니까 호흡의 문제라든가 발성의 문제라든가 아니면 화술의 문제라든가 아니면 이 친구가 어떤 가지고 있는 동작의 문제라든가. 그러니까 인간은 직립보행을 하잖아요. 그럼 공통적으로 똑바로 서게끔 해야 되죠. 그러니까 이 원칙을 가지고 각자 개별적으로 벌어지는 어떤 문제를 접근한다라고 하는 거지, 맞춤식 연기교육이라고 해갖고 어떤 대원칙이 없는 건 아닙니다. 대원칙이 있기 때문에 맞춤식 연기교육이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맞춤식 연기교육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각자 사람들마다 가지고 있는 매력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A라는 친구는 어떤 매력이 있는데, 근데 이 친구가 그 매력이 발산되려면 이 B라고 하는 어떤 단점, 문제점, 이걸 고쳐야지 A라는 매력이 더 이제 발산이 될 거고, B라는 친구는 어떤 매력이 있는데 이 친구는 또 이제 다른 문제가 있고 또 다른 매력이 있는데, 그럼 이 친구한테 맞는 방식으로 이제 접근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맞춤식 연기 수업이라고 하는 거고. 근데 한 20년 전쯤에 대학 교수협의회인가 아니면 한국연극교육학회인가 어딘가에서 연기 교과서를 만들려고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거의 좀 이제 반대하는 입장이었었거든요. 뭐냐면 연기는 어떤 스탠다드를 만든다고 하는 게 불가능해요. 근데 교수님들께서 그런 시도를 했었단 말이죠. 그래서 어쨌든 연기 교과서가 만들어지긴 했었을 거예요. 근데 그게 국정교과서로 채택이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여러 명의 교수님들이 각자 파트를 나눠서 그 책을 갖다 썼었는데 그게 일선 연기 교육 현장에서 적용이 안 됐죠. 그게 적용을 시킬 수가 없는 게 제가 지금 얘기했던 사람들마다의 특성, 문제점, 장단점 이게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뭔가 통일적으로 스탠다드를 만든다고 하는 게 불가능했기 때문에 저는 그런 현상이 생겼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제가 이 연기 교과서가 실제 연기 교육 현장에서 쓰일 수 없었다고 하는 건 그 책이 지향하는 바가 어떤 연기 교육의 통일성? 이런 것들을 의도했기 때문에 안 됐다고 하는 거고, 근데 연기를 가르칠 때 대원칙은 있어야 되는 거죠. 그 대원칙이라고 하는 건 어떤 화술을 할 때 일반적인 어법, 우리가 일상적으로 어법에 맞는 말을 해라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런 어법에 맞는 말을 할 수가 있느냐. 근데 이 어법에 맞는 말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호흡이나 발성, 발음, 화술 이런 거에 대한 기본적인 훈련들은 되어 있어야죠. 복식호흡, 횡격막의 중심이 되는 복식호흡 이런 거는 모든 인간이 기본적으로 같이 공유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어떤 기준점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소리를 내는 방식이나 아니면 울림을 내는 방식이나 이것도 공통적인 어떤 방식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맞춤식 연기 교육을 한다 그래갖고 개인별 특성에 맞는 연기 교육을 한다 그래갖고 대원칙이 없는 건 아니고, 이런 대원칙을 전제하에 두고 각자가 가지고 있는 개인별 특성들, 장단점들, 문제점들 이거를 지적하고 교정시켜주는 게 연기 교육의 어떤 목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점들을 극복해서 기본적인 것들이 될 수 있는 상태가 되면 그 다음부터는 똑같은 역할을 놓고 이 친구가 어떤 상상을 하느냐, 이 친구가 이 대사를 어떻게 분석을 하느냐, 이 분석을 토대로 이 역할에 어떻게 접근을 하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인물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즉 똑같은 역할을 놓고도 A란 배우가 접근했을 때와 B란 배우가 접근했을 때, C라는 배우가 접근했을 때 다 각기 다른 매력으로 역할이 소화가 됩니다. 즉 우리가 연극이나 영화, 드라마를 보면 그 배우들이 각자의 매력으로 역할을 소화하는 걸 보고 우리가 연극이나 영화, 드라마를 보게 되는 거죠. 근데 어쨌든 거기까지 가려면 여러분들 각자마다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점을 극복해서 가장 표준적인 형태, 중립적인 형태, 보편적인 형태의 자세와 숨쉬는 상태와 발성적인 상태, 이거를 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그러면 너무 획일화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절대 획일화가 되지 않죠. 왜냐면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매력이 다르기 때문에 기본적인 것들만 교정을 하려고 하는 거고, 그것들이 각자의 몸에 체화가 되면 여러분들은 본인들의 매력을 좀 더 극대화할 수 있고 더욱 발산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된다고 하는 거죠. 어쨌든 호흡이나 발성, 발음, 화술 이런 거엔 스탠다드한 어떤 규칙이 있다고 해도 이거를 접근하는 방식, 이거를 개인한테 접근시키는 방식은 다 개별적으로 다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연기는 맞춤형 연기 수업으로 접근해야 되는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연기를 그런 식으로 교육을 받았을 때 여러분들의 문제를 좀 더 쉽고 빠르게 교정할 수 있다. 그리고 그런 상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배우러 갈 수 있는 가장 보편적인 형태에 도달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오늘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동영상 볼 때까지 안녕!